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셀프 인성 리더십 행동변화 코칭 전문가 김상언 반갑습니다. 예. 자, 인생을 확실하게 바꾸는 방법 세 가지, 수천 가지가 있겠지만 딱 세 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잘 기억하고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가 성격의 변화. 네, 쉽진 않지만 두 번째는 능력의 변화. 세 번째는 환경의 변화입니다. 자, 한 가지 쉬운 건 없습니다. 다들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자, 성격의 변화, 뭘 의미할까요? 성격의 시작은 뭡니까? 성격은 성격 앞에 뭐가 있냐면 습관이 있고요. 습관 앞에 뭐가 있습니까? 행동이 있고, 행동 앞에 마음이 있고, 마음 앞에 뭐가 있습니까? 생각이 있죠. 그래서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생각을 어떻게 바꿔야 됩니까? 긍정적으로 바꿔야 되는 거죠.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지 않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뀌지 않는 것. 예. 이게 가장 큰 문제고요. 두 번째는 능력의 변화인데요. 능력의 변화, 뭐겠습니까? 바로 학습입니다. 학습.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전문가가 돼야 된다, 전문가가 돼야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래서 능력의 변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환경의 변화. 이제 시스템이죠. 시스템. 환경의 변화. 자, 뭘 의미할까요? 말 그대로 환경은 나를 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으로 몰고 가는 겁니다. 자, 어떻게든 여기 나오기만 하면 그래도 발표할 기회는 있잖아요. 그쵸? 생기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환경의 변화입니다. 또 예를 들면 성격이 좀 이렇게 활발한 사람하고 다시 사귀면 또 그런 환경의 변화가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성격적으로 이제 대학생 때 되게 이제 소심하다가 이런 수업을 좀 들으면서 성격을 고쳐보려고 무진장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한번 이렇게 좀 조용한 성격에서 이렇게 과 대표도 하고 좀 이렇게 리드를 하려고 하니까 옆에 지내던 친구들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하던 대로 해라, 하던 대로. 자꾸 나서지 말고 하던 대로 해, 하던 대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 하던 대로 했으면은 저는 이 자리에 없습니다. 네, 하던 대로 했으면 저는 이 자리에 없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하던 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예, 지금 앞으로 남은 인생도 하던 대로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왜? 인생 얼마나 산다고, 그죠? 예, 또 새로운 도전도 해보고 뭔가를 해보는 게 좋지, 매일 하던 대로 하면 지루합니다. 인생이. 그래서 자, 생각을